네, 안녕하세요. 도사 이승태 TV의 이승태 변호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도 사해행위 취소, 그러니까 채권자를 해치는 행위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관한 건데요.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는 아마 우리가 이혼할 때, 이혼하면서 재산을 분할하거나 나는 뭐 재산 분할을 포기하겠다, 이게 사해행위의 대상이 되느냐를 봤다면, 이번에는 상속입니다. 상속을 내가 포기하겠다, 아니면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갖다가 하면서 나는 요거 갖지 않겠다, 뭐 이것도 포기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한 것이 채권자를 해치는 행위에 해당하느냐, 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하다가 한 5억 정도 빚을 졌어요. 근데 이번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상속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내가 받아봐야 이거 분명히 5억 다 뺏기게 생겼는데 채권은 이미 확보가 돼 있기도 하고 강제집행 들어올 것 같을 때, 하나는 그러면 우리 형하고 우리 여동생이 있고 또 어머니도 계시니까 네 명이서 상속을 다 받아야 되는데, 그럼 나는 상속을 포기해야 되겠다. 왜냐면 어차피 내가 상속 받아봐야 다 뺏기니까. 아니면 또 하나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할 때 나는 그러면 한 1억만 갖는다고 할까? 뭐 이렇게 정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바로 지난번부터 말씀드린 것처럼 채권자를 해치는 행위가 되느냐, 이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사해행위라고 하는 게 채권자를 해치는 행위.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상속을 받았으면 그분, 그리고 그분뿐만 아니라 다른 채권자들이 합쳐서 이 3억 원을 다시 나눠 가져야 될 텐데 빚잔치를 할 거 아니에요? 이거를 포기하는 행위가 그 채권자들을 해치는 행위가 되지 않을까. 그게 채권자 취소권의 대상이 되는 거고 계약은 없었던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속분할 협의는 없었던 게 되는 겁니다. 그게 취소가 되면서 오히려 그 제가 다른 사람한테 포기한 행위가, 그리고 뭐 재산분할을 갖다가 제 몫 이상을 다른 사람한테 줬잖아요. 그게 원상회복이 돼서 저한테 다시 제 재산으로 오는 거고, 그게 채권 집행의 대상이 되는 게 사해행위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자기 몫이 11분의 2가 있었어요. 이 11분의 2 몫을 어머니에게 그냥 드린 거예요. 나는 어머니가 다 갖는다, 상속분할을. 다 어머니가 다 가지세요. 이게 바로 상속분할 협의를 하면서 그렇게 해놓은 것이 사해행위 취소소송의 대상이 되느냐. 먼저 주문 먼저 보시면요. 보증보험에서 지금 A라는 사람한테 채권이 있었는데 A가 어머니한테 아버지가 돌아가실 거 하시면서 그 11분의 1을 전부 다 맡긴 겁니다. 그랬더니 주문이 뭐라고 나왔냐면 피고와 A 사이에, 그러니까 어머니와 A 사이에 상속받은 재산에 대한 11분의 2 지분에 관해서 체결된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취소한다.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피고는, 그러니까 그 어머니는 A가 지금 원고한테 줘야 될 돈을 직접 지급하라라는 판결까지 나오는 겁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제 재산으로 옮겨갔다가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내가 포기한 행위가 있었잖아요. 그럼 나한테 돌아오지 않고 즉시 가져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되는 건데, 어쨌든 법리를 들어가서 한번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대법원 판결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상속재산의 분할 협의는 상속이 개시돼서 공동상속인 사이에서 잠정적 공유가 된 상속재산에 대해서 일부를 각 상속인의 단독 소유 또는 새로운 공유관계로서 귀속시키는 어떤 그런 재산권적인 법률 행위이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성질상 재산권을 목적으로 하는 법률 행위이기 때문에 사해행위 취소권의 대상이 될 수 있다. 무슨 얘기냐면 상속이라고 하는 거는 가족관계, 상속관계의 행위이긴 하지만 상속재산이 돌아가지는 순간 공동상속인 간에 잠정적인 공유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 상속 지분별로 잠정적인 공유 상태가 되는데 이거를 누구 한 명에게 옮기거나 그리고 또 아니면은 그 일부를 전부에게 옮기는 행위가 이게 재산권적 성격을 갖는 법률 행위가 되기 때문에 사해행위 취소소송의 대상이 된다. 또 다른 법리인데요. 그러니까 채무자, 그러니까 제가 빚을 지고 있는 사람, 채무자가 자신의 유일한 재산인 부동산을 타인에게 무상으로 이전해주는 행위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채권자에 대해서, 그러니까 저의 채권자입니다. 채권자에 대해서 사해행위가 되는 것이므로 이미 채무가 초과되어 있는 상태, 내가 이미 빚이 더 많은 상태에서 채무자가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하면, 상속재산 협의 분할을 하는 겁니다. 협의 분할을 하면 자신의 상속분에 관한 권리를 포기함으로써 일반 채권자에 대한 공동담보가 감소하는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채권자에 대한 사해행위가 된다. 이제 이해가 되셨죠? 채무 초과 상태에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제 지분이 있는데 상속분을 넘어가는 부분, 그거를 그 사람한테 몰아주거나 더 줌으로 인해서 처리할 때는 재산적 행위가 돼서 사해행위 취소의 대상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같은 주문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이해하셨죠? 그래서 상속재산 분할 협의하면서 이건 네가 가져, 아, 형 가지세요, 어머니 가지세요 이러면 결국은 채권자가 다 찾아갑니다. 이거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고, 다만 또 하나, 그때 우리가 이혼 때도 얘기 드렸지만 그러면 이번엔 그냥 포기하겠다, 나 상속 포기할래, 이거는 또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좀 더 다르게 볼 수 있지 않을까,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인데요. 상속 포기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 그러니까 협의 분할과 달리, 상속재산 협의 분할과 달리 사해행위 취소권의 대상인 재산권에 관한 법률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사해행위 취소의 대상이 되지 않는 것이 원칙이다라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말하는 상속 포기란 민법이 규정한 절차와 방식에 의한 상속 포기를 말하는 것이지, 단순히 채무자의 상속인이 다른 상속인들과의 상속재산에 대한 권리를 포기한다고 약정하는 것은 이런 민법상의 상속 포기와 동일하게 볼 수 없다. 이 사건의 경우에는 상속 포기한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상속 포기, 저는 상속을 포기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는 상속 포기는 우리끼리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공동상속인들끼리 포기하는 행위는 민법상 법에서 정해놓은 상속 포기 절차가 아닙니다. 상속 포기라고 하는 건 상속이 개시가 발생한 날로부터 뭐 90일 내에 제가 법원에다가 저는 상속을 포기하겠습니다. 모든 권리를 다 포기하겠다고 하는 상속 포기를 신청을 해야 돼요. 그래서 법원이 아, 너 진짜 상속 포기한 게 맞네라고 확인까지 해주는 절차를 거쳐야지만 그게 민법상의 상속 포기가 된다는 거예요. 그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모든 채권 채무 관계에 대한 것을 포기할 경우에는 사해행위 취소 소송의 대상이 되는 재산권에 관한 법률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사해행위도 안 된다. 괜찮다. 채권자들한테 돈 주기 싫어서 그냥 아, 저 상속 포기하겠습니다. 이거는 해도 된다는 거예요. 채권자를 해치는 행위가 아닙니다. 대신 재산을 그냥 자기들끼리 나눈다거나 아니면 한 사람한테 몰아주는 행위는 그거는 재산적인 행위가 되기 때문에 사해행위 취소 소송의 대상이 된다. 어떻게 보면 반복적인 얘기를 하는 건데요. 정리하면 상속 포기하는 것은 괜찮다. 어떻게 할 경우에는 민법상의 절차와 방식에 따른 상속 포기는 사해행위 취소 소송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상속재산 협의 분할을 한다. 그래서 어느 재산을 어머니에게 다 준다거나 일부 부분을 뭐 나눠주되 나만 안 갖는 것으로 하는 것은 재산권적 행위이기 때문에 사해행위 취소 소송이 된다. 이 부분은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잘못하시면요, 재산 다 뺏깁니다. 가족들한테 주려고 하다가 거꾸로 채권자들한테 다 뺏기는 경우가 있으니까 염두에 두세요. 근데 사실은 채권자들 입장에 억울하죠. 이 받아가긴 받아가는 게 맞는데 어떤 게 근데 공평한 건지 모르겠지만 좌우간 뭐 아버지가 그리고 또 부모님이 일구었던 재산이기 때문에 사실 내 재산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또 그렇기 때문에 채권자의 재산도 아닌 거기 때문에 어떤 게 맞는 것이다. 그리고 제가 얘기한 게 이게 탈법적인 거거나 뭐 아니면 나쁜 짓을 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잘 판단하셔서 정말 나는 채권자 반드시 주고 싶으시면 받아오셔도 되지만 그게 아니면 상속 포기 절차를 또 이용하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뭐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네, 오늘 방송은 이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